자, 오늘 국내 경기 농구가요. 당연히 순위 경쟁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되게 치열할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뭐 LG하고 KT는 지금 2위 경쟁 중이죠. 그리고 가스하고 DB는 6위 경쟁 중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은 <laughs> 꼴찌 누가 할 거냐? 아, 꼴찌. 그러니까 오늘 여기 세 경기가 어디가 지금 고양 소노하고 서울 삼성은 자존심 싸움이고, LG하고 KT는 2위 싸움 경쟁 중이고, 가스하고 DB는 6위를 지금 노리는 두 팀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누가 이기고 지고 뭐 그럴 거냐라고 하는 부분들이 뭐 당연히 중요하겠죠. 근데 지금 LG 같은 경우는 갚아줘야 할 복수가 있잖아. 왜 그런 거냐? 기억나죠, 형님들? LG하고 모비스하고 조상현 감독 통산 100승. 그거 하는 날, 도전하는 날 연장전 경기 치르고 마레이가 버저비터 3점 넣어가지고 간신히 이긴 경기 기억나지? 그러고 다음 날, 그러고 다음 경기 LG도 폭삭 졌고 모비스도 그날 경기에 여파라고 봐야 될까? 둘 다 졌어. LG도 패배하고 모비스도 패배하고 그랬단 말이지. 그런데 그날 경기에 참 아이고 뭐 요렇게 직전 경기 이기긴 이겼지만 갚아줘야 할 게 있다라는 얘기를 했잖아. 여기 보면 28점 차 패배를 했어요. 요날. 그러니까 모비스한테 요 3점 버저비터 승리 거둔 거 요거 이후에 KT 상대로 28점 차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못 해보고 그냥 패배를 했던 경기였어. 예, 그죠? 아무것도 못했어. 그날 그런 경기였는데 뭐 그날 경기는 원정이었기도 했고, 그죠? 그 분위기에 도취돼가지고 좀 안일하게 경기를 했었던 부분에 있어서 패배를 했던 LG였다. 근데 오늘은 홈이다라는 거, 이런 거를 조금 좋게 봐줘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KT 같은 경우는 SK가 뭐 경기 다들 보셨잖아. 대주는 경기였어. SK가 대주는 경기였는데 그 경기를 지네들이 발로 찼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일단은 SK한테 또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삼성한테도 패배를 했었고, 아무튼 LG 상대로 경기 던져줬다시피 했던 LG 상대로 승리를 거둔 KT였기 때문에 지금 KT도 상황이 엄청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도 LG 직전 경기에 DB 상대로 이렇게 승리를 거뒀던 부분이 있는데 약간 찝찝한 거는 요거였지. 4쿼터에 그러니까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4쿼터에 7점 요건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요래요. 지금 팀 내에서 역할을 그만큼 잘해주고 있는 선수, 예, 타마요 32득점, 예, 뭐 엄청난 활약. 거기에다가 스펠맨 묶어버리는데 뭐, 예, 일조를 했다 라고 일단 볼 수 있는 거. 뭐 그러면서 직전 경기에 뭐 일단 요렇게 승리를 거뒀던 부분. 뭐 그래, 뭐 다 타마요 칭찬입니다 지금. 타마요 칭찬. 그리고 마레이가 첫 트리플 더블 요렇게 달성을 했다. 그러니까 분위기적인 걸로 봤을 때는 LG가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KT가 어느 정도로 비빌 것이냐. 그거거든, 그거. 제가 볼 땐 요 경기는 LG가 그래도 홈 경기이기도 하고 요 경기는 갚아줘야 할 부분들이 있다. 직전 경기에 대한 대패, 복수, LG 승, 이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자, 가스하고 DB를 보면, 야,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냐? 직전 경기에 가스가 김낙현이 살아나야 된다, 살아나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직전 경기에 김낙현이가 살아났어. 살아났는데, <laughs> 살아났는데 다른 애들이 똥 싸. <laughs> 그래가지고 직전 경기에 김낙현이 혼자 33득점을 했는데 나머지 선수들의 부진으로 인해서 패배를 했습니다. 예. 이게 지금 뭐라 그래야 되냐? 17점 차였나 그랬을 거야. 그거를 역전을 당했어요, 가스가. 그러니까 이거를 뭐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그러니까 뭐 그 여파가 있겠죠. 운도해가 직전 경기에 이제 휴식을 취했어요. 그러면 뭐 큰 부상은 아니라고 얘기하잖아. 운도해가 원래 부상이 있어도 참고 뛰는 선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식을 줬다라고 하니 오늘 경기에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뭐 그런 부분들 요거가 있겠고, 뭐 제가 볼 땐 그래요. 요 경기 DB인데 제가 볼 땐 제가 볼 땐 DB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알바노가 죽어버리면 경기를 풀어낼 선수가 없어요. 경기를 풀어낼 선수가 없다. 그러니까 다른 팀이 이제 생각할 때 그거야. 알바노만 마크 시키면 돼. 하나 그냥 주구장창 너 쟤만 따라댕겨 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알바노 뭐 대도 않는 뭐 개인기 하다가 뭐 시간 다 돼가지고, 예, 그냥 폭탄 던지기 하면은 그게 뭐 들어가면 다행인데 또 안 들어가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답답해요. 알바노 막혀버리면. 그런 경기를 계속 합니다. 악순환. 그러다가 직전 경기에는 또 김지성 감독 테크니컬 받아가지고 퇴장까지 당하고, 예, 뭐 악순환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DB는 올 시즌 어렵다 라고 일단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특히 원정 경기력은 진짜 기대가 안 돼요. 올 시즌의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진짜 안 좋아. 그것도 좋게 볼 수 있는 요소는 없다. 그러니까 이 경기도 가스공사 쪽, 예, 승으로 좀 봐야 될 경기가 아닐까라고 저는 보는 경기고요. 그리고 소노하고 삼성. 이 경기는 진짜 사실 그래. 이거는 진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예요. 그러니까 두 팀의 분위기를 보면 소노는 직전 경기에 일단 5연패를 끊어냈고요. 예, 5연패를 끊어냈어요. 그리고 삼성이 최근에 미쳤지. <laughs> 삼성이 최근에 3승 1패입니다. 근데 요 모비스한테 진 것도 2점 차로 졌어. 최근에 삼성이 얘네들 왜 이러지? 이런 애들이 아닌데? 뭔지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뭐야? 예, 코번의 미친 활약이에요. 미친 활약. 예, 코번의 미친 활약. 이 덕에 최근에 승리를 거두고 있는데 오늘 또 좋게 볼 수 있는 요소는 뭐가 있냐면 직전 경기 뛴 게 3월 15일이야. 오늘 며칠이야? 22일이잖아. 일주일 쉬었어요. 그러니까 뭐 충분히 쉰 것도 오늘 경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보는 부분입니다. 요런 거 있겠고, 지금 뭐 소노하고 삼성 입장에서는 진짜 부담 없이 경기를 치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다른 애들은 순위 경쟁 중인데 얘네들은 그냥 뭐 뒤도 없어. 예, 뒤도 없다. 그러니까 서로 내가 너는 잡을 수 있어. 요렇게 일단 좀 자존심 대결이 될 것 같다라고 좀 보는 경기거든요. 요런 거 있겠고, 9위와 10위, 삼성과 소노의 멸망전. <laughs> 예, 멸망전입니다. 멸망전. 뭐 소노의 믿을 구석은 뭐 윌리엄스 복귀, 그리고 이정현의 반등. 예, 그러니까 직전 경기에 이런 경기를 했어요. 이정현이가 간만에 또 이제 좀 3점이 좀 터졌죠. 그러면서 23득, 캔바오 12득, 윌리엄스 19득, 번즈까지 10득 이렇게 하면서 그거 어렵다라고 봤던 경기를 또 역전을 했단 말이지. 그런 부분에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뭐 나름의 활약 잘해준다라고 봐야 되는 뭐 당연히 이정현. 그리고 뭐 이정현. 우리가 알던 작정현의 퍼포먼스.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거기에다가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오늘은 또 이제 이정현 대 이정현 대결. 거기에다가 뭐 이제 로빈슨 뭐 잘 데리고 왔다 뭐 요런 얘기가 일단 좀 들려와요. 그러니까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구탕의 활약 좀 기대할 수 있는 요소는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뭐냐, 요 경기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야. 그리고 골밑 코번 누가 막을 건데, 그죠? 그럼 코번한테 점수 줄 거 주고, 외곽 줄 거 주고, 소노도 넣을 거 넣고, 아무나 이겨라. 요 경기는 소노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아무나 이겨라. 오바 찍고 봐야 될 경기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축구 경기가 하나 있죠. 예. 아, 그래도 굳이 간다면 삼성이긴 해요. 굳이 간다면 삼성. 그리고 축구가 덩그러니 하나 있는데, 요거 저번에 저기 아챔 경기 때문에, 취소가 됐던 경기 있잖아. 광주가 저기 아챔 나간다고. 뭐야 또 이건. 아, 조피디 형 또 하루를 그냥 넘어가는 날이 없어. 아우, 돌아버리겠. 이건 또 왜 수원 삼성이요? 아, 나 진짜 조피디 형 하루에 한 번은 꼭 오타를 내요, 이렇게. 어? 뭔 수원 삼성이요. 또 5만원 삭감이네. 아, 이 형은 진짜 맨날 돈 꼬라박고. 왜 그러는 거야 대체. 형님, 이 경기가 저도 사실 처음에 역배 봤어. 역배 봤는데 형님 지금 포항이 리그 4경기 치렀어. 2무 2패야. 그지? 오늘 5번째 경기야. 오늘 승 타이밍 잡아도 될 만한 경기다라고 저도 생각은 했어. 처음에. 예, 그지? 그랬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광주 봐봐. 아산이 지금 알바니아 국대 차출돼서 갔잖아. 그지? 오늘 아산이가 없어요. 그러면 오늘 포항 입장에서는 딱 이길 타이밍 잡아야 되는 경기인 건 분명해요. 그지? 오늘 요 경기는 포항이 욕심을 내볼 만한 경기인 것도 분명해, 진짜. 예, 그런데 지금 포항도 답답하지. 예, 포항도 답답한 게 이렇게 보면 라인업에 빠진 선수가 있어. 우철이 어서와. 좀 타격이다라고 봐야 될 게 뭐야? 예, 완델손. 예, 완델손 빠진 부분 부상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태석이가 지금 국대 차출. 어? 요 빠진 거. 이것도 제가 볼 땐, 이거 변수라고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변수. 그리고 광주 입장에서는 지금 분위기 좋지. 예, 그죠? 예, 분위기 좋지. 아챔 8강 진출했고. <laughs> 근데 지금 광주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게 지금 뭐 헤이스잖아, 헤이스. 그죠? 헤이스가 지금 최근에 좀 죽쓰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볼 땐 그래요. 요 경기를 아까 금방도 얘기했지만 포항이 지금 시즌 출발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올 시즌 공식전 경기 요렇게 치렀잖아. 5경기 치렀는데 무승이야. 요거 지금 아침 경기 빼고 얘기하면 2무 2패입니다. 2무 2패. 그러니까 오늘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면은 아사니가 빠져있는 오늘 포항이 광주를 잡아야 되는 경기인 것도 분명하긴 해요. 그리고 반등 타이밍도 잡아야 되고. 예, 그런데 와, 광주도 지금 얘네도 리그 경기만 따지고 보면 리그 경기 분위기 좋지는 않아요. 지금 리그 4경기 뛴 거 중에 지금 1승 3무야. 1승 3무. 4경기. 안양한테 승리 거둔 거 빼고 전북무, 수원무, 김천상무무. 그러니까 지지 않는 경기는 하고 있어. 그런데 득점에 관여될 수 있는 아사니가 빠져 있다라는 거. 예, 그거를 생각을 하면 요 경기 주중 경기이기도 하고 양 팀의 주포라고 할 수 있는 아사니 빠져 있고 완델손 빠져 있다. 이거 생각하면 무승부 봅니다. 예, 무승부. 예, 무승부 봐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을 잡으려면 포항승을 봐야 되는 경기인데, 형님 저는 오늘 무승부 볼게요. 예, 무승부를 보겠습니다. 요 경기. 이거 수원 삼성 아니고요. <laughs> 광주입니다. 광주. 예, 조피디 형이 오탄했어요. 무 볼게요. 무. 아시겠죠?